가오슝 지부 공공예술품 표절 사건. 법원은 이백만 대만 달러 배상 명령. 대만 법무부 행정집행기관 가오슝 지부 건물 앞 공공예술 작품이 이천이십이 년에 표절 의혹을 받았다. 이와 관련 타이베이 지방검찰은 해당 작품의 시공사인 그래파어치와 그 책임자인 차이원샹을 형사사건으로 기소했다. 한편 일본 도예가 기노 사토시는 이와 별개로 지혜재산 및 상사법원에 민사소송을 제기했다. 해당 법원은 일 심 법원에서 그래파어치와 차이원샹이 기노 사토시가 이천십오 년에 완성한 작품 눈, Eyes을 복제함으로써 그의 저작권, 복제권 및 성명표시권을 침해하였다고 판결하고 공동으로 이백만 대만 달러 엔티디와 이자를 지불하고 해당 공공미술 작품을 폐기하도록 명령했다. 기노 사토시는 작품 눈, Eyes, 이 이천십육 년 대만에서 전시된 적이 있고 또한 수상작이라는 점을 지적했다. 아울러 서적으로도 소개되어 지금도 대만 온라인 서점 등을 통하여도 여전히 해당 책자의 구매가 가능하다. 따라서 그래파어치와 차이원샹은 이 작품에 충분히 접근할 수 있었다. 가오슝, 고흥, 지사 건물 앞에 전시된 공공미술 작품은 외관, 선, 구조 면에서 기노 사토시의 눈, Eyes, 과 거의 동일하다. 그래파어치와 차이원샹, 채문상, 은 동의나 허가 없이 무단으로 작품을 복제하고 차이원샹의 작품으로 표기함으로써 원저자의 저작권, 복제권 및 성명표시권을 침해하였다. 판결문은 일본 도예가 기노 사토시의 작품 눈, Eyes, 이 독창적이며 저작권법으로 보호되는 예술 작품이라고 명시했다. 자연에서 영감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전문적인 도예 기법을 통해 곡선과 아름다움을 표현하여 독창성을 보여주었다. 더욱이 이 작품은 인거도자기 박물관에 전시된 적이 있고 전문지와 잡지에 게재되었으며 대중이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. 따라서 그래파어치와 차이원샹은 이 작품을 보았을 가능성이 높다. 작품 눈, Eyes, 은 서로 맞물린 반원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두 면이 리본처럼 좌우로 뻗어 있습니다.
양쪽 끝에는 약간 비틀어진 선이 있으며 대칭적이지 않다. 작품 전체는 앞면이 얇고 뒷면이 두껍습니다. 차이원샹의 작품 또한 동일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. 두 작품의 전반적인 관념화 느낌은 매우 유사하여 상당한 유사성을 보인다. 판결문은 그레파어치와 차이원샹 이 공공미술 입찰에서 무단 복제 작품을 입찰하여 기노사토시의 복제권을 침해했으며 공개 전시할 때 작가를 차이원샹으로 표시하여 그의 성명권을 침해했다고 지적했다. 법원은 그레파어치와 차이원샹이 공동으로 이백만 대만 달러를 지불하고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부터 상환일까지 연 오 퍼센트의 이자를 계산하여 지급해야 한다고 판결했다. 아울러 그레파어치는 침해를 해소하기 위해 문제의 공공미술 작품도 폐기해야 한다고 판결했다.